86岁大寿的李登辉公开和妻子江文 慧合合唱最爱的日文歌，就 是这一首《千风之 歌》。
안녕하십니까, 박상후입니다. 리덩후이 총통은 2007년 자신의 생일날 부인 정원후이 여사와 함께 천의 바람이 되어라는 곡을 일본어로 불렀습니다. 천의 바람이 되어는 원래 인도의 시가입니다. 한 인도 남자가 아내가 죽은 뒤 유품을 정리하다 발견한 시입니다. 사랑하는 이는 비록 죽어서도 무덤에 있는 게 아니라 바람과 눈, 햇살이 돼 주변에 머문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9.11 사태 이후 이 시가 낭송됐는데 일본의 테너 아키카와 마사후미가 곡으로 발표해 공전의 히트를 기록했습니다. 센노 가제니 나떼라는 이 일본곡은 타이완에서는 첸펑즈거 또는 화조 첸펑으로 번안돼 상당히 인기가 있었습니다. 리덩후이 총통이 98세로 서거하면서 그의 추모곡으로 다시 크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타이완의 존경받는 원로의 서거에 많은 이들이 그를 추모했습니다. 장례식장에는 천의 바람이 돼 타이완을 수호해달라는 천주감찰원장의 메모가 인상적입니다. 비록 육신은 갔지만 타이완을 굽어 살펴달라, 그동안 감사했다는 메모가 붙어 있습니다. 타이완의 민주주의를 이룩한 시대의 거인이 우리 곁을 떠나갔다면서 수많은 타이완인들이 장례식장에 달려와 그를 추모했습니다. 미 백악관도 대변인 명의의 성명을 통해 리전 총통을 추모했습니다. 타이완 최초의 민선 총통으로 임기를 마치고 퇴임해 현대 타이완 민주주의의 창조자라고 격찬했습니다. 그리고 아시아 지역과 세계의 빛나는 모범으로 남았다고 평가했습니다. 미국뿐 아니라 일본, 캐나다, 호주, 프랑스, 폴란드, 네덜란드 등 모두 45개국이 조의를 표했습니다. 세계적으로 206명의 정치인들이 추모문을 보냈습니다.
の支配性を必ず破らなきゃ ならない。
일본 NHK도 리덩후이 총통에 대한 특집 프로그램을 편성하고 22세까지 일본인으로 살았던 그가 어떻게 12년 동안 총통으로 재직하면서 타이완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 정체성을 지켰는지를
それと台湾がどうしても自由と民主というこの価値の中に 体を変えていく。これが私が10年間の創造の時に努力した方向です。
日本 NHK 回顾李登辉2015年访日时接受专访的片段，一开头李登辉就强调自己担任总统时的最大课题就是如何改变台湾的政治风气，表 示由于台湾是 个汇聚四方民族的移民国家，最终还是要靠自由和民主来凝聚人民意志。
조명했습니다. 그가 2015년 일본을 방문했을 당시에 인터뷰를 재조명했습니다. 타이완은 다양한 사람들로 구성된 이민자의 국가로 그 가치관은 자유와 민주가 되어야 한다고 언급한 부분을 상기시켰습니다. 또 중국은 중국이고 타이완은 타이완일 뿐이라는 양국론으로 시대를 내다본 철인이라고 평가했습니다.
台湾というのは移民国家ですよ。これ忘れていく。
그리고 타이완은 중국의 일부분이라는 중국 공산당의 주장을 거세게 반박한 부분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일국 양제도 터무니없는 주장이라고 반박했던 리전 총통의 소신은 현재 홍콩 사태에서 입증됐다고 NHK는 보도했습니다. 살아있는 동안 국가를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한다는 리전 총통의 리더십을 타이완인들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타이완 총통으로는 처음으로 미국을 방문해 코넬대에서 한 연설부터 헌정체제의 정상적인 발전이 있어야 민주정치를 안정시킬 수 있다는 신념 등 원로의 한마디 한마디가 모두 깊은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특히 1995년 중공이 타이완 해협 위기를 조장했을 때 타이완인들이 리덩후이를 총통으로 당선시켜준 역사는 무력 위협에도 민주주의는 굴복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리덩후이 총통은 당시를 회고하면서 타이완은 어느 나라의 식민지가 아니라 당당한 국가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당시 리덩후이 총통은 유세 중에 중공의 미사일 위협에 맞서 타이완인들은 사랑과 평화라는 미사일로 맞서고 있으며 국제사회가 이를 똑똑히 보고 있다는 명연설도 남겼습니다. 리덩후이 총통은 93세가 되던 해에 자신이 살 날은 대체로 5년쯤 남은 것 같다. 타이완을 위해 헌신할 시간이 많지 않다고 말했는데 그의 예감대로 98세 서거했습니다. 리덩후이 총통은 퇴임 이후 노구를 이끌고 왕성한 강연 활동을 했습니다. 특히 타이완의 교환 학생으로 온 중공 유학생들을 상대로 중공에 없는 타이완의 자유민주주의를 많이 배우고 갔으면 한다고도 말했습니다. 중국인들은 말로만 노력한다고 하면서 사실은 노력을 안 한다. 중국이 무서운 것은 상층 계급에 있는 사람들이 거짓말을 너무 많이 하고 백성들을 속이는 것이라고 거침없이 이야기했습니다. 공산당은 사람들을 속인다면서 모택동이 1971년 4월 한국, 일본, 류큐, 타이완, 펑후, 남지나해가 중국의 영토라고 주장했고 외교부도 이 주장을 그대로 반복했다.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 언제부터 중국의 영토냐? 중국 학생들은 타이완에서 많이 배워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마치 오늘날 중국이 남지나해에서 문제를 일으킬 것을 예견이나 한 듯한 탁월한 식견을 보였습니다. 리덩후이 총통은 타이완의 정체성 문제와 관련해 미국과 영국의 예를 들어 중국 유학생들에게 설명했습니다. 미국은 영국의 이민자들이 세운 나라지만 영국인들은 미국이 영국의 일부분이라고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또 미국이 영국에서 독립했다는 말도 굳이 하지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미국과 영국의 경우처럼 중공도 타이완을 중국의 일부분이라고 주장해서는 안 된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또 타이완인이면서 중국인이라는 정체성 인식도 부질없다고 설명했습니다. 타이완에는 중국 이민자도 있고 원주민도 있는데 다원성이 있는 하나의 타이완이라는 국가로 설명하면 된다는 것이 그의 논지입니다.
像是台湾的草，甚至封面上也是用上了玉山的 一个图样。
7월 22일 타이완 입법원에서는 여권과 국적항공사의 China 표기를 Taiwan으로 바꾸자는 결의안이 통과됐습니다.
另外呢，这边用的这里也有台湾的一个字样，希 望能够同时将台湾的整个 地图印上去上面之外，像台湾 各种台湾的字种，像黑 熊或者是梅花鹿等等，也全部都呈现到护 照上面，希望 能够将台湾的木头凸显出来。
여권 디자인을 어떻게 할지 여러 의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중화민국이라는 표기를 아예 Taiwan으로 바꾸고 청천백일기의 휘장도 국민당의 당기에서 유래된 만큼 타이완 지도나 다른 상징물로 교체하자는 의견이 다수입니다.
那另外我们看到，其实在这些。
국적기인 중화항공, 줄여서 화항도 China Airlines에서 타이완 에어라인즈로 교체하는 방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외국에 마스크 지원을 하면서 중공으로 잘못 인식됐기 때문입니다. 타이완인들의 정체성 인식이 강해지면서 중국 본토의 색채는 점차 옅어지고 있습니다. 국부로 일컬어지는 쑨원의 경우 타이완과는 인연이 거의 없는 국민당의 창시자일 뿐입니다. 또 그의 부인 송칭링은 중화인민공화국의 명예주석일 정도로 중국 공산당과의 연고가 깊습니다. 장개석도 쑨원의 계승자로 본토에서 패퇴해 타이완의 중화민국 정부를 옮긴 인물입니다. 장개석은 강력한 반공 정책을 펼쳐 타이완의 적화를 막기는 했지만 오랫동안 권위주의 유산을 남겼습니다. 그런 점에서 리덩후이 총통은 반공과 타이완의 정체성을 지키면서 기적적으로 타이완을 변화시켰다는 업적을 남겼습니다. 미래의 타이완은 중화나 China가 아닌 타이완 그 자체로서 더욱 진화 발전될 여지가 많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